최근 우리를 충격에 빠뜨렸던 안타까운 부산 아파트 화재 사고 기억하시나요? 이 사고로 인해 4명의 아이들이 소중한 목숨을 잃었습니다. 단순히 불이 난 사고를 넘어 우리 사회의 구조적인 안전 문제에 대한 경종을 울렸는데요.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복지를 챙기는 복지록입니다. 오늘은 정부가 발표한 아파트 화재 재발 방지 종합 대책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특히 150만 세대에 보급될 이것과 우리 아이들을 위한 안전교육 및 돌봄 정책까지 놓치지 말고 확인하세요. 정부가 이번 사고를 계기로 마련한 종합 대책의 핵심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노후 공동주택의 화재 안전을 대폭 강화하는 것입니다. 소방청은 2만 5천여 개 아파트 단지에 대한 긴급 안전점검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화재에 취약한 150만 세대에 단독경보형 감지기를 보급할 계획인데요. 단독경보형 감지기는 불이 났을 때 연기를 감지해 경보음을 울려 신속한 대피를 돕는 장치입니다. 또한 전기적 요인으로 인한 화재를 막기 위해 노후 공동주택에 대한 전기 특별 안전점검도 강화됩니다. 두 번째 대책은 바로 화재 안전교육을 확대하는 것입니다. 교육부와 소방청은 노후 아파트가 많은 지역의 초등학교를 중심으로 찾아가는 화재 안전교육을 진행합니다. 아이들이 화재 발생 시 대피 요령을 익힐 수 있도록 우리 집 대피 계획 세우기 같은 실질적인 교육도 병행됩니다. 어린이용 화재 안전 동영상과 포스터를 제작하고 아파트 승강기 모니터에 송출하는 등 국민 체감형 홍보도 활발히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정부는 야간 돌봄 공백을 해소하기 위한 정책을 추진합니다. 부산 아파트 화재 사고처럼 부모가 잠시 자리를 비운 사이 아이들이 홀로 남겨지는 상황을 막기 위함인데요. 보건복지부는 방과 후 마을 돌봄 시설 350곳을 연장 운영하고 여성가족부는 저소득 가구의 야간 긴급 돌봄 서비스 이용률을 지원합니다. 아이돌보미에게도 야간 수당을 지원해 야간 돌봄 서비스의 접근성을 높일 계획입니다. 이번 정책은 단순히 소방시설을 보강하는 것뿐만 아니라 교육과 돌봄 체계까지 포함한 종합적인 대책이라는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우리 모두가 안전한 사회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정부의 이러한 노력이 꾸준히 이어지길 바랍니다.